반가워요. 빅은 눈을 뜨고 핵심에 의존하여 결정합니다. 기대할 가치가 있는 사용 태블릿. 이십육 점 구이 센티미터 이 케이 full screen 이천 엑스 천이백 해상도, 사백 니트 최고 밝기, 육십 헤르츠 화면 세로 고침 빈도, 강력한 동력 메디아테크 지 팔십, 육십사 비트 팔 코어 십이 엔엠 칩, 고속 스토리지 조합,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확장 지원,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인터페이스 지원, 전 기능 C타입 인터페이스, T-Hub 지원 가능 오티지와 충전 작업 동시, 안드로이드 십이, 돌비 애트모스 사 스피커 한 마이크, 전체 업그레이드, 레노버 상업용 터치펜, 사천구십육 레벨 압력 터치펜, 글로벌 쓰기, 원격 제어, 일 회 충전으로 이백 시간 사용 가능, 효율적인 얼굴 스캔 기능 제로터치 등록, 편안한 독서 모드 어두운 테마 모드, 인스턴트 메모, 메모 쓰기 원노트 더블유피에스 오피스, 티유브이 라인 낮은 blue light 눈의 편안한 사용, 칠천칠백 엠에이에이치 최대 이백 와트 고속 충전 지원 대기시간 최대 천육백칠십 시간, 삼분의 일의 미적 디자인 알루미늄 케이스, 사면 초슬림 프레임 디자인, 세련된 외관과 뛰어난 디자인, 삼분의 일 구성 미적 디자인, 투톤 스펠링, 패션 트렌드 알루미늄 쉘, 항산화, 내마모성, 강력한 열 방출, 사면 초소형 프레임 디자인, 시각적 폭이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초박형 본체 디자인, 이백오십일 점 일 밀리미터 엑스 백오십팔 점 팔 밀리미터 엑스 칠 점 사오 밀리미터. 큰 세계의 전경, 풀에이치디 이 케이 엘시디 full screen으로 부드러운 경험을 즐겨보세요. 이십육 점 구이 센티미터 대형 화면 시야각으로 더욱 선명하고 넓은 세상을 만나보세요. Full core, 빠른 드라이브, hard core를 탑재하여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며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스토리지 구성과 빠른 로딩 및 지연 없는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매우 선명한 광각 카메라로 멋진 순간을 쉽게 포착합니다. 전면 팔십 도 광각 렌즈를 탑재해 얼굴 윤곽을 정확하게 포착해 자동으로 초점을 맞춰 더 넓은 적용 환경을 조성하고 멋진 순간을 기록합니다. 명함 스캔, 문서 촬영, 얼굴 인식, 화상회의, 신분증 스캔, 바코드 큐알코드 scanning, 몰입형 돌비 사운드, 서라운드 사운드, 탁월한 지능, 돌비 애트모스 기술을 지원합니다. 삼백육십 도 정밀한 사운드 배치와 수평 스테레오 스피커를 통해 온라인 수업이나 회의의 모든 핵심 사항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전문성을 중시하고 건강에 더 집중하세요. 독일라인 티유브이 저블루라이트, 눈케어 모드는 화면 깜빡임과 떨림을 대폭 줄여 눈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전방위적인 건강관리를 제공합니다. 매우 긴 배터리 수명, 빠른 충전 및 하루 작업량 충전, 칠천칠백 엠에이에이치 대용량 배터리, 매우 긴 배터리 수명, Type-C 인터페이스, 이십 와트 고속 충전 지원, 고효율 부여, 스마트 디자인, 전문적이고 효율적인 기능.
안면인식 로그인, 번거로운 잠금 해제 프로세스 건너뛰기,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 강화, 무선 스크린 projection 기능, 휴대폰 공유 및 효율적인 협업, 전기능 Type-C 인터페이스, 대용량 파일의 고속 전송 및 효율적인 파일 읽기, 새로운 비전, 다양한 시야, 다양한 모드, on-demand 전환, 컴퓨터 모드와 태블릿 모드상 전환 지원, 분할 화면 기능 플러스 전용 작업 모드 플러스 tearable을 지원하여 생산성 향상 및 창의력을 자극. 수많은 앱과 호환되며 언제든지 다양한 기능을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되고 최적화된 안드로이드 열두 시스템은 수천만 개의 앱과 호환되어 언제든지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언제든지 다양한 기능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풀타임 인터넷, 항상 온라인 상태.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및 오 기가헤르츠 dual band full-time 상호 연결 기술 지원, 다운로드 속도가 증가했습니다. 공항, 기차역, 카페 등 야외 장소에서도 언제든지 빠르고 원활한 네트워크 연결을 즐길 수 있습니다. 스마트 글쓰기는 스타일러스이자 리모컨입니다. 사천구십육 레벨 활성 압력감지 스타일러스 지원, 언제 어디서나 영감을 기록하여 필기를 더욱 스마트하고 효율적으로 만듭니다. 글로벌 펜 쓰기, 홈페이지 주소, 앱, 메모 등의 글을 쓰고 관련 텍스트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 카메라 컨트롤러, 슬라이드쇼 페이지 터너, 음악 다음 컨트롤러, 비디오 일시정지 및 재생 컨트롤러, 인스턴트 메모. 어디든 복사하여 임시 메모에 붙여넣으면 수시로 끌어서 붙여넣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낮은 대기 시간 필기, 거의 지연 없는 쓰기, 종이에 쓰는 것처럼 매끄럽고 업그레이드된 체험.